레바
아니 안녕하세요.
팬분들 최고.
레이디 바운스입니다. 저희가 여기에 왜 모였죠?
오늘은 콘서트 준비 연습하는 날이에요.
Yes, yes, yes. 이제 콘서트가 한 2주도 안 남았어.
맞아.
맞아요.
우리 지금 열심히 또 바쁘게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을 또 여러분들에게 고스란히 보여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희 브이로그 너무 재밌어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또 하자 했어요.
잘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희의 그냥 평범하지만 그래도 나누고 싶은 일상 그리고 연습 컨텐츠들을 담아보려고 합니다.
보고 싶었죠, 다들?
네.
자, 한, 한 명씩 저희 얘기해 볼까요?
근황 토크.
베시씨.
뭐 하셨어요?
저는 일단은 어, 스우파 그 방송이 끝나고 나서 수업도 하고 지냈고요. 팝업도 하면서 또 카프리랑 작업을 한 게 요즘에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어 맞아요.
그치 그치.
어, 왜, 왜, 왜 둘이만 해요?
맞아. 왜 레바 안 해?
우리 둘 우리 둘의 케미가 좀 좋게 봐주셔서
쌍둥이지? 우린 쌍둥이지예요.
근데 카프리는 그거 싫어하잖아.
롯데월드 때부터 받아들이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지금
아, 어깨 받아들인 지 오래됐네요.
저희는 지금 콘서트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안무들 계속 짜고 준비하고 있고요. 그래서 방송에서 보여드렸던 어떠한 퍼포먼스 또한 준비 중이니까요, 여러분. 저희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고요.
아 진짜.
그 플러스
방송이 방송. 어, 그만 넘어가셨죠? And next, 나로.
안녕하세요. 저의 요즘 근황.
염색했다.
아 염색했고요. 아 탈색했고요.
염색했지. 탈색 너무 잘 어울려요.
근데 저는 깜짝
맞아 진짜로.
음.
깜짝머리보다 밝은 머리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얼굴이 하얘가지고.
음. 어. 자기 객관화, yes. Let's get it.
제일 중요해 자기.
음.
그리고 근황? 저는 뚝딱이 클래스를 좀 많이 했습니다. 두 번.
오.
오.
두 번 했고.
맞아 맞아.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맨날 운전만 하다가 택시 타고 왔는데 기분이 좋아요.
오. 고데기 비기.
아하.
고데, 비기 이제 고데기 열심히 해?
저 고데기 열심히 하죠.
얘 내가 근데 그럴 리가 사건 때 내가 엄청 뭐라 했잖아.
그러니까.
아 오늘도 은영 언니가 저 보자마자 고데기 해야지.
해야지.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기 예쁘게 보이려고.
해야지.
저는 근황은 저는 근데 진짜로 되게 소중했던 게 제가 수업을 진짜 많이 오래 했잖아요. 저희가 다. 근데 그거를 이제 스우파 촬영 동안 몇 개월 동안 못 하다가 그 수업을 하는 모든 순간들이 너무 너무 행복한 거예요.
음.
진짜 너무 행복하고 솔직히 전날에는 진짜 토할 정도로 떨렸어요. 저 내 일상인데 안 했어요.
그래요? 톤 안 했어요?
씨.
아. 했었어요.
다행이야.
재밌었는데, 그죠?
에, 나 다행히 근데 수업하면서 너무 행복했다. 그리고 그리고
네 여기까지.
예, 여기까지.
아니 나 뭐 한 거 없어 보이잖아. 저 열심히 살았어요.
And then your turn.
And then 저는 어 스우파2가 이제 끝나고 조금 색다른 경험들, 좀 큰 경험들을 조금 많이 했는데요. 리더즈로 이제 활동을 하면서 뭔가 저도 화보 촬영도 하고 뭐 개인적으로 그 마마라는 큰 무대 공연도 준비를 하면서 새로운 경험들을 좀 많이 하고 바쁘고 이렇게 수업도 하고 그러고 지내고 있습니다. 또 이제 많은 분들이 저희에게 조금 사랑을 많이 해주시고 응원을 많이 해주셔서 저희에게 선물들로 지금 지저분한 거니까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맞아요.
아니야, 근데 진짜 여러분들 보내주시는 사랑 저희가 진짜 하나하나 다 너무 감사하게 잘 쓰고 입고 먹고 진짜 잘하고 있어요.
맞아요. 맞아.
저희 가, 근황 중에 제일 큰 근황인 것 같아요.
사랑해.
맞아요. 레바분들의 사랑은 먹고 살기. 제일 큰 변화입니다.
맞아.
그리고 저희는 오늘 그래서 1시부터 5시 혹은 6시까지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춤출 준비 됐나요?
화이팅! 네!
네, 저희는 이번에 새로운 퍼포먼스를 준비를 하기 때문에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면서
콘서트 때 봐요.
고고리!
오늘의 디렉터는 바로 레이디
쟁기면서 한번 쑥 해줄 거야. 시작. 라차차차차차차 에이. 아우. 시작. 라차차차차차차 에이 하면은 이제 스텝은 노엔 노엔 노엔이거든요. V자로 나가면 되거든. 이거 하면서요? 라차차 차차차차차 앞으로만 나가고 따따따따따잖아. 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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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가자. 한번 해볼게요.
지쳤어? 아니요 전혀 전혀. 이제 시작이죠.
지금은 3시 2분.
5, 6, 8 함나나나 쓰리
카프리.
근데 오늘 진짜 수고하셨습니다.
응.
お疲れ様でした.
さよなら.
내일은 리허설 하는 날이에요.
맞아.
첫 리허설.
리허설. 첫 리허설, 사전 리허설.
사전 리허설. 잘해보겠습니다.
완전 처음에는 뭔, 뭔지 알지? 완전 절고, 완전 멘붕이고 하잖아.
맞아 맞아. 우리 내일 반복 연습 진짜 많이 해.
はい.
맞아.
저희 그래서 내일 리허설 전에도 저희끼리 연습해요.
맞나요?
응.
맞아요.
우리 연습 bounce야.
내일은 이제 디테일. 디테일 잡을 겁니다.
연습 bounce. Yes, yes.
연습 bounce.
회의 bounce, 연습 bounce.
오케이 리허설 때 봐요.
See you tomorrow. See you tomorrow. 손이 미끄러짐. 우리 리허설 가요.
울플러 언니들 잠깐 나오겠습니다. 언니 안녕하세요.
레바 TV인가요?
네.
TV.
예.
부럽다. 리허설 끝난 사람.
이쁘다. 웽.
야, 도라에몽.
예니초 언니 저렇게 조용한 거 본 적 있냐고. 저렇게 조용해.
원래 과묵한 편이에요.
꽤나 진실성 없는 편.
아무도 믿지 않는 편. 이번 시즌에 씨름과 이렇게 셋이
맞아 맞아. 아 <laughs> 씨름과. 어 언니 언니 씨름과야.
몰라.
언니 씨름과셔.
씨름과야 진짜 전공이 그거예요? 음악이에요?
어어어어 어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때 얘기했었는데
보컬 전공이에요?
저 저랑 얘기했어요. 예.
연습하러 간대요.
아 가지마.
노래 연습 노래 연습해야 된대.
초콜 언니다.
스우파 갈라갈라쇼 이런 거 하나 해가지고 어 진짜 셋이서 노래나 더 하자.
초콜 언니. 초콜이 언니.
펄 언니 귀 끼고 있나?
여기 여기 인사해 주세요.
슬릭스 슬릭스 슬릭스. 브이로그야?
네.
열심히 찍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열심히 찍고 있냐고 일은 하냐고 일은 하고 있냐고.
너무 어두워.
어.
응.
안 돼! 가지 마!
우리 집에 가자.
어. 러브푸. 아! <laughs> 러블리야. 오늘은 또 오프닝과 어, 엔딩 퍼포먼스를 다 같이 완전 all 퍼포먼스로 하기 때문에 오늘 전 멤버들이 다 모였습니다. 디밴드 팬분들이 커피차를 가지고 와주셔가지고 저희가 또 이렇게 맛있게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디밴드 팬분들 최고.
팬분들 우와 장난 아니다.
팬분들이 진짜 최고. 팬분들 최고. 잘 맛있게 잘 먹을게요.
언니.
진짜 미쳤다.
아 맛있겠어요. 얘들아 고맙다. 얘들아 언니 기 살려줘서 고맙다.
와 얘들아.
와 또 커피를 어, 마시면 추억이 되잖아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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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마누라 찾는다 여기.
먹어도 배불러요.
세랑 안 원해?
셀러 원하지 않아?
괜찮아요. 저,
셀러 전 언니만 있으면 돼.
아 나만 있으면 돼?
아니.
야 씨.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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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나도 사랑한다고 할라 했어.
언니 뒤에 뒤에 언니 뒤에 아이씨 나왔잖아.
아니야.
커피차 먹고 싶어?
여기 마누라한테 지금 여섯 글자 그랬잖아.
에이, 아니에요. 마음만 있으면 돼.
러시아야. 레바 브이로그야.
안녕하세요.
아 저기 시정 강사하나.
레바 레바몬 분들 사랑합니다. 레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레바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자꾸 여기서.
드라마틱
아메리칸.
아?
여기 레바 레바 브이로그. 아 진행이 안 돼 잠깐만.
레바 이거지.
<laughs>
시작. 이거 뭐야? 아, 뭐야? 분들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제가 레이디바운스 너무 좋아하고 너무 사랑하고.
그럼 우리 애들.
아 그럼 대한민국 자랑이지 뭐.
자랑이야?
숭례문, 흥인지문, 레이디바운스지 뭐. 흥인지문 let's go. 흥인지문 let's go. 인천공항, 김포공항, 레이디바운스.
언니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레바 TV.
레바TV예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까지 눌러주세요.
제가 레이디바운스 언니들한테 처음에 막 도발하고 그랬는데 그냥 열심히 춤춘 거고요. 저는 언니들 진짜 존경하고 리스펙합니다. 진짜로요.
이렇게 착한 애가 스우파에서 센터
그러니까요. 맞아. 아, 레이디바운스.
여긴 포간다 클럽 소년미를 맡고 있습니다.
싱크로율 진짜 쩔죠.
맞아, 싱크로율이 아주 잘 맞네요.
네, show me를 각자 알아서 막 show me 막.
어? 뭘 보여줘, 뭘 보여줘. 더 과감한 거 좋을 것 같아.
와서 그다음 show me
뭘 보여줄까, 비기야.
일단 이거 다리 N으로 그냥 와주세요. 해주시고 해주시고 그 자리에
도희 잘할 것 같아.
왜 자꾸 가랭이를 잡는 거야?
좋아.
알아서 타닥탁탁 타닥탁탁 끝.
와, 쉽다, 쉽다. 도희 자꾸 코 훌쩍거려요. 코 훌쩍거려요.
소년미니까 너무 졸려줘야지. 어, 약간 소년미 있다. 약간 진짜 여기 딱 여기 까만 사람들.
어.
여기는 흙을 좀 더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구야?
네, 여기 도희요. 아직 흙을 좀 덜 먹었습니다.
시, 시, 시작. One. 와서
에? 그거지, 그거지. 타다, 타, 타.
더 먹고 싶어. 더 아쉬워. 더 먹고 싶어요. 앵콜, 앵콜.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